둘, 셋.
Go Run! 안녕하세요, 하이키입니다.
기쁜 소식입니다. 바로바로 저희 하이키가 K-pop rising star들의 꿈의 방송, rising star들의 페스티벌 DREAMRISING in K-pop CLICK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.
네, 저희 하이키가 8월에 rising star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어서 정말 영광인데요. 그만큼 설레는 마음으로 열심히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
저희의 에너지를 엿볼 수 있는 무대뿐만 아니라 엄청난 포인트가 있다고 하죠.
네, 바로 rising star들의 숨겨진 매력을 대방출할 수 있는 개인기 코너가 DREAMRISING in K-POP CLICK의 관전 포인트라고 합니다.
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있는 8월의 DREAMRISING in K-pop CLICK은 8월 29일 오후 8시 K-pop 클릭에서 생방송으로 진행된다고 하는데요.
여러분, 우리 같이 DREAMRISING in K-pop CLICK에서 신나게 즐겨요. 그럼 지금까지
하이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